저 영화는 아주 소소하고 소박하고 순수한 영화. 하지만 대단한 영화입니다. <laughs> 뭐야?
천지가 개벽을 해도요, 출근을 해야 되는 게 대한민국의 직장인이거든요.
왜 아직이야? 출판사는 접수 명단대로 책만 올려주면 되는 거 심플하잖아. 그거 왜 안 될까?
이거는 저자의 의도를 싸그리 무시한 거지.
너도 그렇게 자꾸 참아주지 마. 우리가 부처도 아니고 뭘 매번 그렇게 들어주고 이해해줘야 돼?
지나간 일 다 잊고 지금에 집중하자. 그래요. 원하시는 만큼 나를 누르세요. 제가 더 납작 엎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무비프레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순한맛 사찰 오피스 드라마 더 납작 엎드릴게요. 재기발랄 유기농 감독 김은영입니다.
네, 저는 더 납작 엎드릴게요에서 단단, 씩씩, 헐렁을 맡고 있는 5년차 막내 혜인 역을 맡은 김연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laughs> 네, 안녕하세요. 귀여운 푼수 카리스마 역할, 네, 윤진이 팀장 역을 맡은 장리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도도 섹시 츤데레 김태미 대리역을 맡은 손예원입니다. 반갑습니다.
크리스마스.
부처님 오신 날.
크리스마스 선 부처님 오신 날.
부처님 오신 날은 사회생활 할 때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할 것 같고 마음속으로는 괜히 크리스마스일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 순간 나라고 생각하고 있다, 대답을. 캐릭터에 맞춰서 대답해야 되는데.
태미는 크리스마스.
네, 그럴 것 같긴 하네. 네. 네네네.
달마스님.
달마스님.
굽스님 본 적이 없어요. 달마스님은 저 영화에서
저희 영화에서 달마스님이 나오시기 때문에.
안가장!
안과장. 정말?
잘못 들었어.
고액.
고액.
안가장.
안가장과
우리 왜 나랑 이렇게 잘 맞아?
안과장 그래도 귀엽잖아.
그러니까 맞아.
근데 뭔가 나는 안 과장님은 직장 동료니까 매일 볼 것 같아서 더 스트레스 받아서 골랐어.
나도 그 생각. 매일 보는 사람이랑.
그 매일 보니까 친근해서 한번 또 무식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더 편하지.
민원인도 매일 만날 수 있잖아.
그럼 만날 수 있지.
아, 맞네.
아니 돈 우리 민원인 있잖아. 돈 많이 낸다고 맨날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그거다 그냥.
근데 그거 뭔가 1대1로 처리할 수 있잖아요. 일로서.
그런 단계의 사람이 아닌 거죠.
그럼 일로서 이렇게 처리가 안 되잖아. 막
빌런.
아, 근데 그래도 밥 먹는 데까지 찾아와서 침 튀기면서.
근데 민원인을 한 대 칠 순 없잖아. 고인 민원인.
아, <laughs>
안 과장님 칠 수 있지. 말로 칠 수 있지.
아, 팀장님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럼 팀장님이 옆에 있다면 그럼 저도 안 과장님으로 하겠습니다.
그래. 팀원들이 함께라면.
팀원들이 함께라면.
스쿼트.
아, 이번에 안 맞았다.
108배.
108배.
근데 나 사실 스쿼트.
아이.
아니야, 힘들어.
은근 맞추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스쿼트 앞에 얘기를 잘 못 들었어.
책 창고. 책 재고 창고.
창고에서 정리하면서.
저는 정리를 좋아합니다. 아, 나 청소 좋아해.
맞아.
스쿼트.
저는 공복을 싫어합니다.
오.
팀이라면 몸매 관리를 위해서 공복에 108배 할 것 같아요.
너무 섹시한데 지금?
지금 템이야. 완전 템이야.
섹시한데? 절에 있는 출판사에서 일하는 직원들 얘기인데요. 그중에서도 이제 출판사에 들어온 지 한 5년 된, 근데 그래도 막내인 이 주인공 혜인이 많은 일을 겪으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직장인들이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이고 보고 나서 뭐 화나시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근데 하지만 또 저희가 나름대로 재미나게 찍어서 웃으실 수 있는 포인트도 많을 것이기 때문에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미없다 이거.
아니야,
아, 나 재미없게 했어. 근데 중요한 건 저희 영화를 그렇게 많이 기대하시면 안 돼요. 저희 영화는 아주 소소하고 소박하고 순수한 영화. 하지만 대단한 영화입니다. <laughs> 뭐야? 아, 이건 좀 재밌었어?
재밌었어.
아, 네. 근데 저는 뭐 경쟁을 하고 어깨를 겨루기보다 저희 나름의 어떤 재치 있고 발랄한 저희만의 독특함, 귀여움, 특이함, 네, 그걸로 똘똘 뭉친 영화가 아닌가. 저희는 저희 영화를 너무 사랑하니까요.
약간 그 고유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영화가.
네.
교단에서 지원이랄 것까지는 없었는데 심리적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 조계종에서 저희 불교문화대전에서 특별상을, 영화 부분 특별상을 주셔가지고 네, 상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 집이 끝나고 관객분이 오셔가지고 자기가 출판사 다니고 이런 일 하는데 너무 그 공감이 돼서 PTSD가 왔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해주시고, 어떤 분은 눈이 되게 촉촉하게 오셔가지고 저랑 눈이 마주쳤는데 이렇게 <laughs> 서로 울 뻔했던 <laughs> 적도 있었고, 그리고 되게 응원을 많이 해주셨어요. 이 영화가 꼭 개봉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쳐다보지 마요.
다시 봐야지 얘기하지.
<laughs>
<laughs> 영화 자체, 영화랑 비슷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거짓말하지 않고
재기발랄하고 유쾌하고 다정하고
소소하고 하지만 제가 그 영화를 같이 하기 전에 감독님 전작들, 단편들을 이제 몇 개 클립들을 봤는데 그걸 보면서 아, 이 감독님을 해야겠다. 너무 재미있다. 너무 유쾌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시각이 되게 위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소소하고 작은 얘기일지 모르지만 근데 거기서 어떤 사회를 바라보는 뼈 있는 시선이 있고 근데 그거를 또 다정하게 아름답게 처리해주는 그런 미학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믿고 했는데 그대로 저희 영화가 나온 것 같아요. 전 처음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소름 돋았어.
왜? 맞아서? 이 말이 맞지?
그리고 굉장히 섬세한 분이에요. 그래서 이 영화가 흘러갈 수 있게 되는 거에는 그 틈 사이사이에 다 빼곡히 차 있는 어떤 디테일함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갈 수 있다. 근데 감독님도 그렇게 섬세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기억나요. 그 모텔에서 저희가, 그러니까 저희 숙소에서 이제 숙박을 할 때 맨 처음에 첫날 감독님 밤에 베갯잎을 들고 와주시는 거예요. 베갯잎, 베개 씌우라고.
맞아. 숙박업소에 있는 베개 커버 말고 이제 본인이 빨래 해온 커버를 주시면서 이거 베고 편하게 자라고.
응. 응. 근데 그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부분이잖아요. 전혀 신경 쓰지 않으면 신경 쓰지 못할. 근데 그런 부분까지도 신경을 쓰는 섬세함을 갖추고 있다.
맞아요. 되게
나랑 비슷하고.
되게 유하고 약해 보이지만 사실 혜인이처럼 되게 단단한, 전혀 약하지 않은 분이거든요.
전혀 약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주 단단하신 것이 이게 뭔가 누군가를 상처를 주는 단단함은 아니고 본인이 이제 품을 수 있는 단단함 같은 것들을 갖고 계신 분이세요.
단단해요.
그게 우리 영화에 그대로 담겨 있어서 보시는 분들이 좀 그런 부분을 다 이제 온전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direction부터 얘기하자면은 제가 뭘 특별히 원하지 않아도 배우님들끼리 서로 모여서 리허설을 굉장히 많이 하셨고, 그리고 <laughs> 저한테 아이디어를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되게 뭐랄까요, 편하게 <laughs> 한 것 같기도 하고 믿고 저는 갔던 것 같아요, 배우님들을. 그리고 캐스팅 비하인드죠. 만들어 볼게요. <laughs> 손예원 배우님은 제가 그날 밤이라는 단편 영화로 알게 됐고 그 영화에서 제 이름이랑 똑같은 역할을 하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남자친구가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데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면서 차 안에서 하던 대사가 기억이 났어요.
나 오빠 한 대만 때려도 돼?
아니 뭐 내가 뭐 잘못했어?
오빠 나 뺨 한 대 때려도 돼? 하는데 그게 너무 기억에 남았던 배우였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눈물에서 이제 커플이 돼서 연기하는 걸 보고 와, 저 사람 진짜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고 언젠가는 꼭 한번 같이 작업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배우 중에 한 분이세요. 그리고 너무 이제 저희 영화에서 츤데레로 되게 잘 싸워주실 것 같기도 해서 네, 캐스팅했습니다. 리우 선배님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회사원으로 나온 연기를 좀 찾아보려고 하다가 드라마였는데 진짜 한두 장면 나오는데 그때도 대사가 기억이 나요.
뭐였죠? 카드 하나만 갖고 있는 사람 없잖아요? 분실하면 다시 만들어야 되고. 카드 종류는 한 1,000가지 정도? 해방일지구나. 아, 네.
그걸 보고 아, 목소리 너무 우아하고 아, 저 존재감이 너무 확실하다.
아.
그리고 우리 <laughs> 영교 배우님은 제가 이전에는 전혀 알지 못했었고 이번에 이제 영화를 하면서 이제 캐스팅을 막 열심히 찾으면서 찾게 된 보석. <laughs>
우리는?
다이아. <laughs> 사파이어.
네, 아, 그래서 우리 보석. 보석 맞아요.
네, 보자마자 되게 아, 혜인을 너무 잘해줄 것 같다.
맞죠.
제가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혜인이 너무 이제 우울하거나 납작하게 보이면 안 되는 인물인데 그거를 도톰하게 이렇게 살려줄 배우가 있을까 했는데 딱 보자마자 영교 배우한테서 그걸 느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또 얘기하지만 그때 맛집 알바를 하고 있었는데 손님이 너무 많아서 되게 찌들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모습이 아, 이 혜인이의 베이스가 되겠다. 너무 좋다. 그 영화 찍기 전까지 알바를 끝내지 않았으면 좋겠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그 영화제 GV에서 항상 듣는 질문이었는데 어떤 분은 시즌2가 나왔으면 좋겠다. 다음에 또 계속 이들의 삶이 이어지는 걸 보고 싶고 궁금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동받았던 기억이 있고 <laughs> 저는 언제든 하고 싶습니다.
만약에 그런 일이 이루어진다면 너무 좋고 너무 영광이고 하고 싶고 그렇게 만들어진다면 좀 더 깊숙이 들어가서 이 셋의 유대관계가 좀 더 생겨서 더 재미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나는 사실 너무 아쉬워요. 콩나물 대가리 달마 분장 우리도 하고 싶다고.
너무 잘할 수 있는데.
우리 너무 평범해. 그런 거 너무 부러웠다고. 그런 분장을 한 네 모습이 <laughs> 연기 배우가 너무 부러웠어. 저는 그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감독이 영화를 한 건데 다음에 꼭 그런 걸로.
다음에 생물로.
더 납작 엎드릴게요는 7월 10일 극장에서 개봉하고요. 작은 위로 한 스푼, 큰 웃음,
내 걸 같네. <laughs> 내가
직장인들의 애환과 일상들을 엿볼 수 있는 순한 맛 오피스물입니다. 많이들 보러 와주세요.
섞였어, 섞였어.
다 가져갔어 내가.
저희 더 납작 엎드릴게요는 일상을 열심히 살아가시는 분들이 잠시 멈추어서 쉴 수 있는 시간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납작 엎드려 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툭툭 털고 일어날 수 있는 작은 힘 정도는 얻어갈 수 있지 않을까. 더 납작 엎드릴게요. 네? 더 납작 엎드릴게요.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영화를 찍을 때 정말 재미나게 찍었는데요, 현장에서. 그 현장의 기운이 영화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 재미를 느껴보시고 싶으시다면 저희 영화 꼭 보러 와주세요. 저희 영화 간이 삼삼해서 <laughs> 내 입맛에 딱 맞다. 그리고 네 입맛에도.
제일 아이돌이야. 입사 5년 차지만 5년 동안 막내인 꿋꿋하게 자기 할 일을 하고 강단 있지만 선배들의 눈치도 잘 보는 그런 막내 혜인, 그리고 팀의 리더로서 아주 우아하고 능청스럽지만 약간 일 몰아주기를 잘하는 윤진이 팀장, 그리고 너무나 아름답고 <laughs> 안 돼! 너무나 아름답고 그 츤데레 사수인 대리 이런 되게 재밌는 캐릭터들이 모여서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으니까 극장에서 한번 봐주세요. 온종일 일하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은 기분을 느껴본 여러분, 여러분을 더 납작 엎드릴게요. 영화 속으로 초대합니다.
7월 10일 극장에서 개봉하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더 납작 엎드릴게요. 보러 올 거야. 올 수밖에 없거든.
C
You
Next.
Movie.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